무지개를 사랑한 걸 허영자. 무지개를 사랑한 걸 후회하지 말자. 풀잎에 맺힌 이슬, 땅바닥을 기는 개미, 그런 미물을 사랑한 걸 결코 부끄러워하지 말자. 그 덧없음, 그 사소함, 그 하잘 것 없음이 그때 사랑하던 때에 순금보다 값지고 영원보다 길었던 걸 새겨두자. 눈 멀었던 그 시간, 이 세상 무엇과도 바꾸지 않을 기쁨이며 어여쁨이었던 걸 길이 길이 마음에 새겨두자.